안녕하세요, 여러분. Defence Korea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Milrem Robotics가 공동 개발한 한화 THeMIS-K 무인 지상 차량 UGV에 대해 심층적으로 리뷰하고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외형, 성능, 안전성, 고유 판매 포인트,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모든 것을 다룰 거예요. 먼저 외형을 보면 THeMIS-K는 밀렘이 검증된 THeMIS 플랫폼을 바탕으로 트랙식 디자인이 적용되어 매우 견고하고 험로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밀렘 THeMIS 제원에 따르면 길이 약 2.47m, 너비 약 2.04m, 높이 약 1.17m로 비교적 콤팩트하면서도 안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체는 모듈식으로 설계되어 미션에 따라 다양한 장비를 교체할 수 있으며 한화의 원격 제어 무기 스테이션 RCWS 이 상단에 장착되어 전투 역할도 수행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THeMIS-K는 개조된 모듈 공간을 가지고 있어 수송, 정찰, 화력 지원, 부상자 후송, EOD, 폭발물 처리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지상고는 약 60cm로 넉넉하고 최대 90cm 위 갭을 넘을 수 있으며 경사로도 60%까지 올라갈 수 있고 옆면 경사도 30%까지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험지나 복잡한 전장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이동을 보장합니다. 성능 면에서 THeMIS-K는 밀렘이 제시한 THeMIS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기반으로 합니다. 즉, 디젤 엔진과 전기 발전기를 결합한 시스템을 사용하며 이 조합으로 최대 약 15시간의 하이브리드 운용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20km로 전투보다는 지원형 무인 차량의 특성에 부합하는 속도입니다. 또한 payload 능력이 매우 뛰어나 전격 수송 하중이 약 750kg, 최대 하중은 최대 1200kg까지 실을 수 있어 다양한 미션 모듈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통신 및 제어 시스템도 강력한데 최대 약 1.5km 위 직선 시야, LOS 제어 범위, 그리고 AES-256 암호화와 주파수 도약, frequency hopping을 지원하는 mesh IP 라디오 시스템이 탑재됩니다. 센서 쪽에서는 리더, 라이다와 고해상도 1080p 카메라, 그리고 야간 운용을 위한 LED 및 적외선 조명이 장착되어 있어 낮밤 가리지 않고 다양한 환경에서 정보 수집이 가능합니다. 구조적으로 THeMIS 플랫폼은 최대 15,000N의 견인력, pull force를 가질 수 있고 적절한 조건 하에서는 시속 최대 시속 80km까지 견인 주행이 가능한 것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안전성 측면에서 THeMIS-K는 무인화된 운용으로 인해 병사들의 생존성을 높이는 설계 철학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격 제어 무기 스테이션 RCWS를 통해 병사들이 직접 차량에 탑승하지 않고도 적과 교전할 수 있어 위험 부담이 줄어듭니다. 통신 시스템의 AES-256 암호화 및 주파수 도약 기능은 지휘 통제 링크를 가로채거나 jamming하기를 매우 어렵게 만들어 전자전 위협에도 강한 면모를 보입니다. 또한 modular 개방형 아키텍처 덕분에 필요에 따라 EOD나 부상자 후송 모듈로 빠르게 전환할 수 있어 전투 상황에서 비전투 모드로 전환해 더 안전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기동성과 구조적 강인성 덕분에 험지에서도 고립되거나 고장날 가능성이 적고 추진 시스템의 이중화, 디젤 플러스 전기로 한쪽 동력이 실패해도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THeMIS-K의 고유 판매 포인트, USP를 살펴보면 여러 가지 강점이 있습니다. 첫째, 모듈성입니다. 밀렘의 THeMIS 플랫폼이 가진 개방형 구조 덕분에 다양한 임무에 맞춰 모듈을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는 유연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둘째, 전투 능력입니다. 한화의 RCWS가 탑재되면서 경전투 화력 지원이 가능해졌고, 이는 병사들을 직접 노출시키지 않고도 화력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셋째, 장시간 채공 능력인데 하이브리드 추진 덕분에 최대 15시간까지 운용할 수 있어 장거리 장시간 임무에 매우 적합합니다. 넷째, 보안통신 및 자율 운용 역량이 뛰어납니다. 암호화된 메쉬 네트워크와 견고한 제어 링크를 통해 안전한 원격 운용이 가능하고, 밀렘의 지능형 기능 키트, MIFIK 등을 통해 장애물 감지, 자동 항법, point to point 이동, Follow Me 기능 같은 고급 자율화 기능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한화와 밀렘의 협력이라는 점입니다. 한화는 한국 방산 산업의 주요 기업으로 국내 병력 체계와의 통합 능력이 강하고, 밀렘은 이미 여러 나라의 THeMIS 플랫폼을 공급한 경험이 있어 신뢰성과 검증된 기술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THeMIS-K는 ADEX 2025에서 공개되어 향후 수출 가능성까지 열려있다는 점도 강점으로 꼽힙니다. 가격에 관해서는 현재 공개된 공식 단가는 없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측은 THeMIS-K의 기본 사양은 기존 THeMIS 플랫폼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핵심 성능은 유지될 예정이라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단가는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밀렘이 테미스를 비용 효율적인 전투자산, Cost Effective Combat Asset으로 마케팅하고 있고 여러 국가에서 채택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한화도 경쟁력 있는 가격 전략을 목표로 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현재로서는 추정에 머무릅니다. 앞으로 생산이 확대되거나 수출 계약이 체결되면 보다 명확한 단가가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결론을 내리자면 한화 THeMIS-K는 밀렘의 검증된 THeMIS 플랫폼과 한화의 무기 시스템을 결합한 매우 유연하고 강력한 무인 지상 전투체계입니다. 그 모듈성 덕분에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고 하이브리드 추진을 통한 긴 채공시간, 암호화된 통신, 자율 운용 기능이 결합되어 현대 전장 환경에서 높은 생존성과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가격이 아직 공개되지 않은 것은 아쉽지만 한화와 밀렘의 협력이 보여주는 기술력과 전략적 가치, 그리고 ADEX 2025에서의 공개로 미루어 보았을 때 앞으로 큰 주목을 받을 무기체계임은 분명합니다. 앞으로도 Defence Korea 채널에서 이러한 첨단 방산 기술 리뷰를 이어갈 테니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